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오십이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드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이십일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라. 립나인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본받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에게 진노하심이 그들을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기까지 이르렀더라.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시드기야 제구 년 열째 달 열째 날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 성에 대하여 진을 치고 주위에 토성을 쌓으매 그 성이 시드기야 왕 제십일 년까지 포위되었더라. 그의 넷째 달 구 일에 성중의 기근이 심하여 그 땅 백성의 양식이 떨어졌더라. 그 성벽이 파괴되매 모든 군사가 밤중에 그 성에서 나가 두 성벽 사이 왕의 동상 견문길로 도망하여 갈대아인들이 그 성읍을 에워쌌으므로 그들이 아라밧 길로 가더니 갈대아 군대가 그 왕을 뒤쫓아가서 여리고 평지에서 시드기야를 따라잡으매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그들이 왕을 사로잡아 그를 하맛 땅 리블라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매 그가 시드기야를 신문하니라. 바벨론 왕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에서 죽이고 또 리블라에서 유다의 모든 고관을 죽이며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 왕이 그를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그가 죽는 날까지 옥에 가두었더라. 예레미야서는 예루살렘의 함락의 이야기로 마무리됩니다. 사십육 장에서부터 시작된 이웃 열방에 대한 심판의 예언이 오십일 장에서 끝나고 오십이 장은 다시 유다 왕국으로 돌아옵니다. 유다의 최후에 대한 기록을 담고 있습니다. 이는 삼십구 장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시드기야 왕이 등장합니다. 아시는 것처럼 유다 왕국의 마지막 왕이 바로 시드기야입니다. 예레미야 오십이 장은 시드기야 통치의 최후와 예루살렘의 파괴를 기록하면서 예레미야서를 결론 맺습니다. 오십이 장은 열왕기하 이십사 장 십팔 절로 이십오 장 삼십 절의 말씀과 유사한데 이는 열왕기서의 기록자가 예레미야였을 것으로 확신하는 부분이 되기도 합니다.
유다와 예루살렘 멸망에 대한 기록은 시드기야의 즉위로 시작됩니다. 그는 멸망하기까지 십일 년 동안을 통치했습니다. 그의 어머니 하무달의 이름은 그가 요시야의 아들로서 요시야를 이어 왕이 되었던 여호아스와 같은 어머니의 아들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여호아스를 이어 왕이 된 요시야의 다른 아들 여호야김은 여호아스나 시드기야와는 이복 형제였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로 십일 절은 시드기야의 인생을 간략하게 묘사합니다. 이십일 세의 왕이 되어서 십일 년 동안을 다스렸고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 립나인 예레미야의 딸이었습니다. 시드기야란 이름은 부모가 지어준 이름이 아닙니다. 그의 원래 이름은 맛다냐, 여호와의 선물이라는 뜻을 갖고 있던 이름이었습니다. 시드기야는 남유다의 왕들 중 가장 위대한 왕인 요시야의 아들입니다. 요시야는 남유다의 종교개혁을 이끌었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그의 아들 시대에 이르러 그 나라는 멸망의 기로에 섭니다. 그 아들 중에 세 명이나 왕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같이 아버지를 닮지 않은 악한 왕의 길을 걸어갑니다. 이 장면을 보면 우리는 안타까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장면들이 성경에는 곧잘 등장합니다. 엘리 제사장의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가 그렇고 사무엘의 아들들 또한 그렇습니다. 다윗의 아들 압살롬의 이야기를 봐도 그렇습니다. 아버지의 신앙을 물려받지 못한 아들들의 이야기들이 우리를 가슴 아프게 합니다. 이것은 영원한 숙제이기도 합니다. 아버지가 잘났다고, 아버지가 위대하다고 당연하게 그 자식들도 위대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아버지의 잘못도 있을 것입니다. 아버지들은 혼자 속으로 기도하는 것은 해도 입으로 행동하고 기도하는 것은 잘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얼마나 귀한 일을 하셨는지, 얼마나 감사한지 그런 고백들을 가족들에겐 잘하지 않습니다. 자녀들에게 그런 고백을 들려주고 그러한 삶의 본을 보여주어야 자녀들도 같은 길을 갈 수 있을 텐데 외적으로는 성공했지만 내적으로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그러한 본이 되지 못하는 모습들을 보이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자녀가 있을 때 다른 소리나 불평, 불만 이런 것들을 말하지 않고 감사의 고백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입으로는 불평하고 잔소리하고 화를 내고는 정작 미안한 마음에 무언가를 사주고 먹여주고 하면서 그것으로 자신의 할 것을 다했다고 생각합니다. 내 안에 있는 마음, 특별히 감사와 은혜, 사랑과 축복을 다 표현할 수 있어야 우리 자녀들이 잘못된 길을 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역에는 성공했으면서도 정작 자녀 교육에 실패한다면 그 은혜는 또 그 하나님의 정의는 그렇게 대가 끊기고 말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 삼 절을 보면 그의 인생을 두 문장으로 요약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두 번째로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선포한 말씀의 핵심 사상을 발견할 수 있는 문장들입니다. 예레미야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방 신들을 섬긴 것과 윤리적, 도덕적인 죄가 개인적인 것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 끔찍한 상황임을 선포했습니다. 동시에 예레미야는 반복해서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필연적이며 친애굽 정책을 통해 반바벨론 정책을 펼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요시야를 계승한 여호아스가 선왕과 같이 친바벨론 정책을 폈지만 여호야김은 친애굽 정책으로 돌아섭니다. 그래서 바벨론 느부갓네살은 여호야김을 폐위시키고 여호야긴을 세웠다가 세 달 만에 그를 포로로 붙잡아 갖고 여호아스와 한배 형제인 시드기야가 친바벨론적인 인물이라고 여겨서 그를 왕으로 세우게 됩니다. 시드기야는 여호야김과 더불어 요시야의 아들이었지만 서로 어머니가 달랐습니다. 바벨론을 배반했던 여호야김을 대신하여 친바벨론파였던 시드기야를 선택한 것은 후궁 내부의 파벌 문제였을 것으로 학자들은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둘은 같은 점도 있었습니다. 그가 악했다는 것입니다. 율법을 발견하고 개혁을 주도했던 의로운 왕 요시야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변호하고 형통하게 했습니다. 자녀 교육에는 정답이 없다고들 했지만 요시야의 아들들은 아버지를 따라 선을 행하지 않았고 조상들의 악행을 따라 우상을 숭배하며 무죄한 자들의 피를 흘리는 일을 자행했습니다. 시드기야의 큰형인 여호아스가 왕이 된 지 석 달 만에 죽고 작은 형인 여호야김이 왕을 하다가 바벨론의 포로가 됩니다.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왕으로 세워졌지만 그 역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 시드기야가 바벨론에 의해 왕으로 세워집니다. 그렇게 왕으로 세워졌다면 하나님의 뜻을 살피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백성들을 잘 돌봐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자신의 욕망과 자신의 생각으로 왕위를 경영했습니다. 그 결과 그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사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을 보면 그렇게 불순종한 시드기야의 결말이 얼마나 처참한지를 보게 됩니다. 성벽을 쌓았지만 결국 백성의 양식도 떨어지고 성벽은 파괴되었습니다. 시드기야는 여리고 평지로 도망갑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그는 붙잡혀 신문을 당하게 됩니다. 자기 자신의 아들들 모두가 그의 눈앞에서 처참히 죽임을 당하고 자신의 모든 고관들도 죽임을 당하는 모습을 눈으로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도 두 눈이 뽑히는 끔찍한 처벌을 당하게 되고 놋사슬에 결박되어 바벨론으로 끌려가 죽는 날까지 옥에 갇혀야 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멸망시킨 이후에 지어준 이름입니다. 시드기야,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즉 불순종의 결말은 심판이고 그 심판주이신 하나님은 의로우십니다. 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불순종의 결말은 뽑힘이며 파괴이며 파멸이며 그리고 넘어뜨려짐입니다. 여호야김의 두 눈과 마음은 탐욕으로 가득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여 무죄한 피를 흘리게 하며 압박과 포악을 행했습니다. 특히 시드기야는 자기 형 여호야김을 본받아 바벨론 왕에게 반역한 일이 그의 백성을 파멸로 이끌어가는 가장 나쁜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사람들은 선을 본받는 것보다 악을 본받기를 더 좋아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함께하고 자주 바라보는 대상을 닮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눈과 귀가 주목하는 대상은 지금 누구입니까? 주님과 주님의 말씀이면 우리는 주님을 닮아가겠지만 세상이라면 분명 세상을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평안할 때 하나님의 경고에 귀를 기울이는 지혜가 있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시드기야와 여호야김은 둘 다 하나님의 경고에 그 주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십일 년 동안 통치했지만 결국 바빌로니아에 의해 완전히 멸망하게 됩니다. 멸망하는 왕국의 마지막 왕이기에 비참할 수밖에 없지만 특별히 시드기야의 최후는 더 비참합니다. 자신의 눈앞에서 아들들이 처형을 당했고 자신은 두 눈이 뽑힌 채 노예만도 못한 신분으로 바벨론에 끌려가 죽을 때까지 감옥에 갇히는 신세였기 때문입니다. 왜 이리 시드기야의 삶은 비참함으로 마무리되어야 했겠습니까? 역사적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시드기야가 왕위에 오를 당시 이미 남유다는 바벨론의 속국 신세였습니다. 시드기야 또한 바벨론이 세운 꼭두각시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시드기야는 바벨론의 영향력에서 벗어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니까 좋게 말하면 독립운동을 한 셈입니다. 그리고 그는 은밀히 이집트와 손을 잡습니다. 이집트를 이용해서 바벨론으로부터 해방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믿었던 이집트가 바벨론에게 집니다. 그러니 시드기야는 바벨론의 입장에서 보면 반역자가 된 것입니다. 그 처절한 형벌은 이에서 비롯될 것입니다. 이러한 역사적 사건의 의미를 따로 연구하지 않아도 우리는 이미 이러한 결과가 어떻게 임하게 되는지 알고 있습니다. 영적인 시각에서 바라보고 하나님의 경륜의 입장에서 바라본다면 유다의 고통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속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고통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라고 말입니다. 마치 내 안에 평안이 깨지면 외부의 조그마한 문제도 나를 넘어뜨릴 뿐만 아니라 더 큰 문제가 되듯이 내 안에 하나님을 잃으면 여기저기서 문제가 생겨나게 됩니다. 정답은, 해결책은 외부에서 찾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감사밖에는 우리를 외부의 힘으로부터 지켜줄 것이 없습니다. 공중권세 잡은 자들의 세상에서 그들을 이기는 방법은 다른 것들이 아닙니다. 오직 주님을 믿는 것뿐입니다. 수없이 감정을 상하게 하는 말들을 이기는 방법은 그 말을 없애는 방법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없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만 내 안에 감사가 넘치면 우리는 그 상처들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드기야는 그 방법을 외부에서부터 찾았습니다. 그래서 애굽을 끌어들입니다. 이 또한 마치 악을 악으로 갚으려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힘에는 힘으로 갚으려고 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는 진리처럼 여겨집니다. 내 마음을 상하게 했다면 너도 다쳐야 하고 너도 마음 아파야 한다는 식의 반응을 추구합니다. 전쟁은 그렇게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상처뿐인 영광은 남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악을 악으로 갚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방법으로 몰려오는 공격을 주님의 방법으로 해결하는 사람들입니다. 저주를 사랑으로 받고 상처를 감사로 받는 것입니다. 우리의 승리는 그분의 도우심이 있습니다. 그러니 주님의 성품으로 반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도 나를 흔들고 감정을 상하게 하는 일들은 여전히 계속될 것입니다. 상처 주는 말들이 난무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이기심의 욕망들이 함정을 팔 것입니다. 어쩌면 그 와중에 나도 더 큰 상처를 줄 말들을 준비하고 남보다 더 많은 이기심을 가져야 살아남는다고 내 귀에 속삭이는 유혹의 소리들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속삭임에 속지 마십시오. 우리의 승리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럴수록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상황을 받아들이고 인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마음의 평화를 지킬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나를 흔들려는 목적에 가장 크게 복수하는 것은 내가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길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죄인에게 임할 것이고 그 죄인은 어디로 도망가든 결국 붙잡힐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엄위한지, 하나님의 편에 있지 않는 것이 얼마나 무섭고 두려운 일인지 우리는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에 살아계심을 믿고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귀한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믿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 높이게 하시고 이 시대를 밝히는 예레미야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허락하신 오늘 본문의 말씀이 지금 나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나지기 위하여 본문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